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차량 갖고 왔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트림명 먼저 소개해드리면 렉스턴 스포츠 2.2 디젤 4WD 어드벤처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2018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5만 킬로 정도밖에 안 되는 차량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면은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여유 있어요. 한 40% 정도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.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보면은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1인 소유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신차 가격이 2,841만 원, 그리고 내비 매립되어 있고 전방 센스 시공, 그리고 적재함, 슬라이드 시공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그 사이드 스텝은 35만 원으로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. 안쪽에 내부 보시면은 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. 보시면 뭐 오염이라던가 기스 같은 거 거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2열로 한번 가볼게요. 안쪽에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. 내부 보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차체 높이가 좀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또 배려한 부분 같아요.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 기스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 아래쪽에 매트 상태도 깨끗합니다. 시트 같은 경우는 쿠션감 있는 시트 디자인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약간의 여기는 조금 좀 뭐가 묻었는데 요거는 닦으면 바로 닦일 것 같아요. 그리고 armrest 공간 같은 경우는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 2열이 절대 좁지가 않아요. 꽤 여유가 있고 뭐 다리를 꼰다던가 편하게 약간 기대서 앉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그럼 운전석으로 가볼게요. 네, 이 차량 앞쪽에 클러스터 보시면은 주행거리 50,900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따로 커버를 씌워 두셨고요. 보시면 버튼 상태 all 양호하고 왼쪽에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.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터치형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는데 터치 상태, 이렇게 터치 감도 아주 좋은 거 보실 수 있고 아틀란 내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. 버튼 뭐 하나 까진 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양쪽 모두 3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USB AUX 단자 12V 이용하실 수 있고 수납 공간, 기어 노브 상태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4륜구동 차량이고 그 다음에 컵홀더 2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안쪽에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라이트 상태 다 잘 나오고 있고요. 조수석 같은 경우도 시트 상태 보시면은 거의 사용감 없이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게 관리 잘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2,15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도 연식이지만 주행거리도 짧고 그리고 안쪽에 그 적재함 컨디션도 너무 깨끗했고요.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